네, 영산선학대학교 법륜학년 백종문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늙어 보이나요? 이렇게 또 1박 2일간의 청소년 지도자 훈련 마치는 시간에 감상담 발표할 수 있는 뜻깊은 시간 주셔서 먼저 감사 인사 올립니다. 다들 청소년, 어린이한테 관심 많으시죠? 네, 저는 관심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려고 했을 때도 뭐 훈련이거니 생각했는데 청소년 지도자 훈련? 뭐 청소년을 지도하는 사람으로서의 훈련을 받는다고 하니까 내가 이거 왜 받아야 되지? 이런 생각을 가득 차서 여기를 왔었어요. 참 부끄러운 말인데 저는 어제 이제 상담실 작업장을 갖고 그리고 그 다음에 특강을 들었습니다. 지도자 훈련을 받는 그 과정 속에서 제가 그 프로그램들을 이수하면서 과연 이 훈련이 우리한테 말하고자 하는 바가 뭘까? 여러 가지를 다양하게 방법론적으로도 배울 수 있었고 조금 더 원론적으로도 배울 수 있었지만 결론은 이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가야 될 게 뭘까? 그건 바로 관심이었습니다. 저희가 관심 없는 건 안 보게 되잖아요. 그쵸? 저희 뭐 뜬금없이 여기에서 물리 뭐 양자역학 같은 거 이렇게 앞에서 틀면서 보여드리면 관심 있게 보실 분 몇 분이나 되실까요? 훈련 끝나기 직전에 막 1시간 정도 강의하고 그러면 저였으면 앞에서 누가 뭐라 하든 일단 고개 딱 묶고 잤습니다. 그 정도로 저희는 관심 없는 거에는 눈길도 마음도 가지 않게 되는 것 같습니다. 결국 이 훈련을 통해서 저희가 진정으로 가져야 될 게 마음속으로라도 혹은 진짜 드러나게라도 저희가 청소년이라는 게 너무 저희 스스로도 먼 과거고 이제 와닿지 않고, 그리고 당장 1, 2학년들은 청소년 교화 먼 이야기다, 뭐 3, 4학년 분들은 아니시겠지만 그래도 1, 2학년 분들 먼 이야기다라고 생각해서 남의 일처럼 생각할 게 아니라 이렇게 꼭 청소년 지도자 훈련 있을 때마다 참여하면서 우리가 마주해야 되는 대상, 교화해야 되는 대상, 저희가 전무 출신으로서 교역자로서 만나야 되는 대상에 청소년이 있다는 것을 알고 그들에게 관심을 가져야 저희가 여기서 배웠던 모든 것들의 시작이 이루어질 수 있다. 이런 부분을 소중하게 또 배워나가는 시간이 됐던 것 같습니다. 뭐 저를 이렇게 딱 불러서 종문교무 이렇게 감상담 발표 한 번만 해줄 수 있겠어요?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거절을 잘 못해서 받은 거지 말을 잘해서 받거나 그런 게 아니라서 <laughs> 나와가지고 또 주절주절 하다 들어가는데 어떻게 끝마무리 어떻게 할까요? 저희 다 함께 뿅, 뿅, 뿅이요? <laughs> 저희 좋아요. 저희 쇼폼도 막 이렇게 만들어보고 컨텐츠 활동 많이 해봤잖아요. 그럼 제가 이렇게 요즘 트렌드에 맞춰서 끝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뿅! 내가 사라져볼게.